광명시가 시민과 함께 정책을 만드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청소년부터 어르신까지 세대별 시민 400여 명이 참여해 예산의 우선순위를 직접 정하고 기본사회 실현을 위한 아이디어도 제안했습니다. 보도에 조윤주 기자입니다.
원탁 테이블에 둘러앉은 시민들이 자유롭게 의견을 나눕니다. 남녀노소 각계각층의 광명 시민이 참여해 생활 현안과 정책에 대해 토론하는 자리입니다. 일부에서는 주민참여 예산 사업 30개 가운데 투표를 통해 우선순위를 정했습니다. 공용 음식물 처리기 설치가 가장 많은 표를 얻었습니다. 청년 창업 실험 매장 운영과 전동 킥보드 불법 주정차 단속도 우선순위에 올랐습니다.
500인의 원탁토론회 한 사람이라는 것 자체가 뿌듯했고 저 목소리가 내년에 반영된다는 거에서도 더 뿌듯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2부에서는 우리가 바라보는 기본사회를 주제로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청소년부터 어르신까지 다양한 세대가 모여 저마다 필요한 아이디어를 제안했습니다.
돈 걱정 없는 광명시 기본. 혹시 여기서 학원 안 다니시는 분 있으세요?
광명시는 지난 2018년부터 매년 500인 원탁 토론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시민이 정책을 만들고 광명시가 실행하는 시민 중심 행정을 구현하겠다는 의지입니다.
많은 시민들이 모여서 함께 지역의 문제를 가지고 이야기하고 그들의 생각과 의지가 모아지는 그러한 시정 정책을 마련하겠다는 의지로 시작했습니다. 시민이 정책에 참여하고 설계하고 평가하는 과정까지 가는 것, 이것이 진정한 의미의 참여 민주주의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광명시는 이번 토론 결과를 구체화해 내년 예산과 정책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BTV 뉴스 조윤주입니다.